빨리 사라지는 것도 좋은데 제가 말했죠. 이제 중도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나타날 놈이 이준석이다. 이준석이가 지금 중도 이공삼공 중도표를 갖다 표심을 노리고 나올 건데 분명히 한동훈이도 나오게 된다. 그 말 했는데 한동훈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한동훈이가 나오고 있어. 이재명 조기 대선 때 이제 나오는 거죠. 봐봐, 한동훈 재판 재등판 시조 시동, 김종인 조갑제 잇따라 회동 하고 막 이래서 끝난 이 시동 거는 거예요. 예? 시동 거는 거죠. 나오려고 하는 거죠. 이 김문수도 내란 선동이나 막 이런 데 막 문제가 많고 해놓은 것도 없고 사실은 그겁니다. 아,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국힘에서 페이크로 내놓, 내놓은 거고, 음, 저기 다른 것도 오세훈 아니면 한동훈이, 오세훈 아니면 한동훈이 중점적인 에, 선물, 어, 저, 사람으로 나오는 거예요. 대선 후보. 홍준표도 공격할 거리가 많고, 그러니까 아마 오세훈 아니면 한동훈으로 이제 될 것 같은데, 한동훈은 한동훈은 김건희 문자만 말해도 어, 물론 아, 그 아예 대선 후보가 될 수가 없죠. 김건희 윤석열 정권에서 어, 명태균에 엮이지 않았으니까, 그때는 정치를 안 했으니까, 지가 어, 선 정치를 안 했으니까 명태균에 엮이지 않죠. 어, 국회의원 출마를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검사질만 했으니까 엮이지를 않죠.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예, 김건희 문자 공개하자면 김건희하고는 제일 많이 엮인 놈입니다. 한동훈이 사실상 삼위일체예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그리고 검사 탄핵, 검찰 조직을 가장 지켜줄 수 있는 인물로 한동훈이에요. 그러니까 검찰 조직이 가장 밀겠죠. 검찰 조직이 가장 미는, 지켜주는, 검찰 조직이 가장 띄우는 사람이 한동훈. 윤석열이도 사실상 대통령 될 수 있었던 게 검찰이 밀어줘서요. 검찰이. 검찰 조직이 가장 띄워주는 게 한동훈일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하고도 김건희하고도 끝까지 함께 있었던 게 한동훈입니다. 사실상 체포조 어쩐 소리 해도 윤석열 한동훈이하고 끝까지 함께 있었고 윤석열 말을 끝까지 들어줬던 게 한동훈이에요. 삼위일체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이하고 김건희가 제일 밀어주고 싶은 게 한동훈일 거예요. 검찰하고 합해서. 재벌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한동훈을 공격할 때는 김건희 문자 공개해라. 어? 대선에 나오려면 김건희 문자 공개해라. 따뜻해져라. 이런 거 김건희하고 엮여야 돼. 엮어야 돼. 인마의 공격 요소로는. 인마이를 공격할 때는 김건희 문자 공개해라. 김건희하고 엮으면 돼. 최대한. 김건희하고 뭐했노? 김건희 문자 공개해라. 이러면 돼. 이러면 끝, 이러면 끝장이야 그러면. 근데 저 보자. 이게 보니까 내가 제가 그랬죠. 저번에 제 라방에 그랬잖아. 이준석이가 한동훈하고 엮일 수도 있겠다. 이, 이준석이가 한동훈하고 엮일 수도 있겠다. 그래갖고 합당 시도할 수도 있다고. 이준석이가 합당 시도할 수, 국힘하고 합, 합당 시도할 수 있다고. 아? 한동훈하고 엮여갖고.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저 뭐고 안철수 역할을 하고, 이준석이가 안철수 역할을 하고, 한동훈이가 지난 대선 윤석열 역할을 해가지고 합당 시도를 할, 어, 조기 대선 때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고. 그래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이는 중도표를 가능한 한 많이 끌어모아야 돼요. 중도, 이준석 입장에서는 그렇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동덕여대 사건 이준석이한테는 제일 좋은 먹거리죠. 동덕여대 사건이 음, 제일 좋은 먹거리예요. 이준석이한테는. 그러되면 이공삼공 남자는 아들 동덕여대를 공격하면서 동덕여대를 지가 공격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 여자들 댓글이, 그 여대 아들 댓글이 공격으로 들어오면 이준석이는 샤워하는 기분이야. 오히려 좋아. 설탕 샤워하는, 꿀물 샤워하는 기분이야. 그 애들이 고, 자기를 공격할 때마다 이공삼공 여자아들이 이준석이를 공격할 때마다 자기는 꿀물 샤워하는 기분이야. 왜? 그 여자애들이 공격할 때마다 이공삼공 표가 자기한테 들어오거든. 이공삼공 남자애들 표가 자기한테 들어오거든. 지가 이공삼공 여자애들을 공격할 때마다 이공삼공 남자애들 표가 지한테 들어오거든.
어? 지한테 떨어져 나갔던 이공삼공 남자애들 표가 지한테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이공, 그 동덕여대 사건은 이준석이한테는 하이에나한테 완전 썩은, 물, 썩은 고기죠. 썩은 고기. 그 이준석이가 저 조기 대선에서 아마 안철수 역할을 할 겁니다. 안철수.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한동훈이한테 붙을 거라고 봐요. 합당하는, 합당하자는 식으로 해갖고, 그래갖고 다시 국힘에 들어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중도표를 이준석이한테 안 줘야 돼. 중도표 놓치지 말아야 돼. 동도 그러려면 고민정이 같은 것들을 어 엄하게 그런 데 가지 마라. 동덕여대 가지 마라 하고 말하고, 민주당 내에서 고민정 같은 거를 아, 페미들, 페미 의원들 같은 것들한테 엄하게 좀 하지 마라. 당원들이 문자도 보내고 그만해라. 동덕여대 공감대 못 얻는다 하고 딱 동덕여대하고 민주당은 상관없다. 딱 선을 그어줘야 된다. 음, 검사 수사권 정권의 연장이 한동훈이죠. 한동훈이가 윤석열 시다발이를 했는데 어떻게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싫어하겠어요? 완전 시다발이의 끝판왕인데. 어? 그러니까 자꾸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싫어한다, 김건희 싫어한다 이런 언론 조작질을 하는데요. 아닙니다. 삼위일체였다니까요. 윤석열 정권에서 가장 혜택을 받다니까요. 법무부 장관까지 고속승진하면서, 예? 고속승진하면서 시행령 정치, 오만 건 나쁜 짓 다 했자. 시행령 정치까지 하면서. 그리고 윤석열 탄핵 직전까지 어, 윤석열 찾아가 대통령실 찾아가 구신구신한 게 한동훈인데, 어? 그런 짓까지 다 하고 유, 그 윤석열 입장을 다 그렇게 변명을 다 해준 게 한동훈이 진짜 한 달 전까지 그 짓 다 했는데 윤석열이 한동훈을 싫어한다는 게 이해가 안 돼. 나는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쇼질입니다. 예? 약속 대련, 약속 대련. 검찰, 검찰 정권 이어가려는 약속 대련. 그리고 한동훈이 되면 윤석열이 감방에 있어도 사면 금방 되잖아. 사면 금방 되잖아. 에이, 그러니까 음. 전광훈 집회에서 배신자 한동훈 구호 사라진 것 같아. 전광훈 집회에서도 배신자 한동훈 구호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한동훈은 지지율 낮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그랬, 그랬거든요. 제가 한동훈이를 제일 밀 것이다. 조금 있으면. 조만간 한동훈 띄울 것이다. 김어준도 한동훈 띄우고 있다. 은근히. 김어준도 한동훈 띄우고 있다. 은근히 체포조, 한동훈 체포조 막 이런 것도 한동훈 띄우는 작전이다. 어? 한동훈 은근히 띄우고 있다. 지금 한동훈이가 지지율은 낮아도 국힘 쪽 아들은 이익 집단이기 때문에 이재명 싫다고 하면 무조건 국힘 찍게 되기 때문에 국힘 대선 주자라면 무조건 그쪽 찍게 되기 때문에 한동훈 지지율은 또 김문수 때처럼 또 금방 올라간다. 걔들 바보, 노예들, 노비근성을 가진 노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 한동훈이는 그냥 김건희랑 한 카톡 문자 공개해라. 김건희랑 한 문자 공개, 삼백 통 공개해라. <laughs> 이 윤석열 김건희랑 한 팬데 왜 감방에 안 갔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탄핵 그 검사, 그러니까 검사들이 한동훈을 안 수사하려고 어, 내버려 두려고 지금 저런 건데, 지금 조혁당에서도 한동훈 특검 일 그거였잖아. 조혁당에서, 조국혁신당에서 한동훈 특검이 저거 당론이었잖아. 제일 당론이었잖아. 그거 쑥 수그러들었어. 안 한대. 조, 조혁당에서 제일 처음 약속한 공약이 한동훈 특검이었습니다. 한동훈 특검. 민주당에서는 한동훈 특검 같은 거 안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당에서 한동훈 특검을 할 것이다 하면서 조국이 어? 조혁당에서 한동훈 특검을 외쳤습니다. 근데 조혁당에서 입도 꾹 안 해. 요새 한동훈 특검에 대해서 입도 꾹 안 해. 입도, 입도 안 꺼내. 한동훈 특검에 대해서. 내가 그 말 예, 내가 예상했잖아요. 절대로 조혁당에서 한동훈 특검 안 꺼낼 것이다. 안 할 것이다. 어? 일당론이라며. 제일 당론이라며 한동훈 특검이. 왜 안 해? 어? 조혁당. 왜 안 해요? 음, 그래서 어이가 없죠.